아, 너무 재밌어 이번 판. 어떡하지?
제가 스킬을 뭘 찍었을까요, 초반?
궁금하긴 하네. 근데 어 장판을 찍었을 것 같은데 굉장히.
어.
아, 지랄. 오호. 어?
자, 이제 제가 뭐 찍었을까요?
블랙 쉴드요?
정답입니다.
확인.
형, 틈새공략.
까비? <laughs> 쓰레쉬 졸라 빡치겠다. 뭐야?
쌀 잡을까요? 안녕, 얘들아.
아하하하하, 빡치죠. 아하, 진짜 나 이씨발 보는데 빡치는 나 어떡하냐? <laughs> 아, 까비. 근데 이건 맞지. <laughs>
<laughs>
그치, 저거는 까비일 수 있어. 근데 저 이건 어떻게 피할 건데요?
블랙실드.
이거죠?
아, 마법면역.
어, 그냥 할까 그냥 계속?
응? 상관은 없긴 한데.
요, 쉣. 아, 까비.
개깝이.
아, 나 붕대 맞으려고 일부러 앞으로 갔는데. 이거 라인 빨리 밀자.
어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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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오,
힐 있지 임마.
알았어. 빨리 밀게. 기다려봐.
아, 나 없어.
제발.
나이스, 잘 끊었다. 아하하하하하. 야, 우리 이거 궁 궁 찍으면 무조건 이기지 않냐?
그렇지, 아무래도.
궁 찍으면 질 수가 없어 이거.
얘들아. 지금.
나도 찍혀. 내가, 내가 맞춰야 되는 건데. 쟤네 근데 스펠이 어떻게 되냐? 아빠 안 잔다?
<laughs>
엄마도 안 잔다? 아빠 안 잔다? 아, 뭐야 안 맞네? 위에 warding 가능? 사리고 있을게. 여기. 아빠 안 잔다? 이제 비전 빠짐. 아빠 안 잔다? 아, 까비. 아, 나이스.
아, 아, 짜증나.
기? 아, 아빠 안 잔다!
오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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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빠 안 잔다! 아빠 안 잔다!
기기기기기기기기.
나 때리는 중, 때리는 중.
어?
아빠 안 잔다!
도망갔다.
아빠 안 잔다!
<laughs>
아빠 안 자요? 안 자요? 아, 까비. 저 새끼 붕대 쓴 거 아니냐, 방금? 아빠 안 자요?
맞아. 근데 미니언한테 맞았어.
아빠가 안 자요. 아빠가 안 자요.
어우.
나 힐 빠졌어. 뭐야, 초시계. 응, 아빠가 안 자요. 어, 뭐야, 왜 안 때려줘, 평타. 깨비.
아,
와, 평타 안 때려진 거 개오반데? 나 공속템을 안 갔지, 참.
까비.
오야. 아빠 안 자요? 아, 까비.
이것이
<laughs> 저 새끼. 언제까지 버틸라 그러냐, 저기서? <laughs> 저 새끼, 저 새끼 안 죽냐? <laughs> 집 가자, 집 가자. 얘네 화 많이 났을 거야. 친구들 다 불렀을 때.
아유, 이제
약간 모르면 맞아야죠. 그때 그 느낌이거든, 지금?
모르면 맞아줘. 아, 긴장돼.
<laughs> 쓰레쉬 쳐맞는 거.
오지 마.
야쏘 온다, 야쏘.
어, 알아.
내가
<laughs>
이걸 이렇게 잡는다고? 어, 사장님 나이스 샷.
아, 좋아요. 저 공 일 분이요.
<laughs>
아빠 안 잔다? <laughs>
어, 이거 맞춰?
음, 그럼 아빠 안 잤는데.
미쳤네.
아빠 안 잔다 했잖아.
와, 미쳤다. 아, 저거 궁 안 맞았으면 사일러스 바로 뒤졌어.
그럼 아빠 안 잔다? 아빠 안 자? 아빠가 안 자요? 아빠가 안 자네?
뒤에 리븐.
어, 확인.
<laughs> 이제 잘 됐다.
아빠 안 잔다? 아, 잔다.
개자식아 뒤져라. 뿅.
<laughs> 엄마 안 잔다 해줘야지. 아빠 안 잔다?
어?
<laughs> 아빠 안 잔다? <laughs> 야, 뒤에 야수. 확인. 아빠 안 잔다.
아하.
아빠 안 자?
얘들아 왜 갑자기 빼?
아빠 안 잔다? 아, 졸라 웃기네. 아빠가 안 자. 아빠 안 잔다?
잘가 형. 아빠 자네.
아, 이거 궁, 궁 안 맞았으면 이겼다, 인정?
인정. 쓰레쉬만 안 꼈어도 이겼어.
아, 뭐야, 죽여, 잡아줬네? 나이스. 아빠 안 잔다! 누가 나 맞는다, 봐봐. 와, 저걸 피한.
<laughs> 다 피해야
아빠 안 잔다! 아빠 안 잔다!
W.
아빠 안 잔다! 아빠 안 잔다! 앉아요. 앉아, 앉아. 야수 피떡 봐. 앉아요. 안 잡니다. 앉아요. <laughs> 안 잡니다. 앉아요. 말씀드렸어요. 안 잔다고. 앉아요.
네?
앉아용. 앉아용. 오. 아, 째째.
어.
Do it just the way I like. Maybe I could waste my time on you. Never mind all our worries. If you do it just the way I like, maybe I could waste my time on you.